안녕하세요.
오늘은 플로리스트가 되기 위해서 꼭 갖추어 두어야 할 여러 가지 항목 중에 딱 두 가지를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. 우리는 플로리스트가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셨을 거예요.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자격증을 따기도 하고, 또 플로리스트가 할 수 있는 꽃집 운영을 위해서 창업 과정을 들으셨을 거예요. 근데 과연 플로리스트, 이 플로리스트라는 광범위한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무엇을 먼저 해야 할까요? 그건 물론 정답은 없습니다. 플로리스트들마다 추구하는 점이 다 다르기 때문이죠. 근데 제가 전할 수 있는 제 기준에 맞는 점을 두 가지 알려드려 보려고 해요. 저도 이 업에서 굉장히 길게 경륜이 쌓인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 제가 해온 결과 아직도 진행 중이지만 정말 필요한 건 바로 나의 감성, 나의 색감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. 그래서 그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, 필요하다고 여기는 것이 있다면 저는 제 작품 하나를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꼭 쟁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물론 이 점은 초기 플로리스트들에게는 적용되는 점이 아닐 거예요. 하지만 언젠간 꼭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내 감성을 쌓고 내 실력을 쌓고 나만의 것을 쌓아 꼭 나의 작품 전시 하나쯤은 해야 된다는 걸 명심하세요. 그래서 저는 이번에 전시회 준비를 위해서 저만의 작품을 고심하고 또 제 색감이 들어가고 제 특징이 들어간 작품 하나를 구성해서 전시회를 처음으로 열었어요. 물론 단독 전시회는 아닙니다. 제 이름을 걸고 단독 전시회를 할 만큼 제 입지나 제 영향력이 크지 않기 때문이죠. 하지만 전시회를 준비하면서 주변인들에게 제 전시회를 알리고 그 전시회에 대해서 준비하는 제 마음가짐을 돌아보면서 아, 전시회 준비는 정말 필요한 것이구나라는 걸 새삼 다시 느끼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요건인 작품 전시회 한 번은 꼭 계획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두 번째는 꼭 플로리스트로서 수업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.
어느 분야든지 나의 것을 나만 알고 있는 것으로 멈추는 것은 발전이 없죠. 꼭 내가 잘 할 수 있는 이 꽃을 창작하는 과정을 타인에게 알려줄 수 있는 수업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. 그러기 위해 발성도 연습하고 수업의 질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연구들을 해야 합니다. 그리하여서 1타 강사까지는 아니지만 이분에게 꽃을 배울 땐 내 마음이 편안하다. 이분에게 창업 과정을 들었을 때는 정말 창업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었다라는 좋은 후기가 들려왔을 때 내가 잘할 수 있는 분야가 어떤 것인지 클래스 수강, 수업 여러 가지들을 내가 교육했을 때 잘 할 수 있는 그 안에서의 분야도 찾게 됩니다.
자, 구경 어떠신가요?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. 너 톡 밟는 거 아니야?